재밌는 거 많은데?
뭐 잘 왔는데?
아, 그니까 재밌는 거 개 많은데?
나 이거 할래, 이거.
해, 여기 있네.
한 바퀴 돌자. 그리고 뭐 할지 한번 보자.
어떻게 하는지 앞으로 못 보겠네.
터키 아이스크림 먹으실?
아, 이것도 존나 많다. 크림치즈 가시? 이게 5개인데?
아니면 저거 낱개로 줘.
몰라 해.
어떻게 세 개?
3개, 3개. 여기가 제일 유명한 데걸? 백짜장? 하얀 짜장?
1,000원 두 개면 5,000원.
사실?
사실 쌤이 돈 내기. 쌤이 돈 내기.
오케이, 오케이.
말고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거는 4,000원.
이게 이거 아니야?
아, 이건 4,000원이야.
이건 100%고.
100% 이건 5,000원.
100% 하는 게 낫지 않아?
어.
그니까 이거 저 중에 하나 나오고. 야, 이거 만약에 바닥에 떨어지면 다시 하는 거야.
떨어지면 다시야 붙을 때까지.
오케이, 오케이. 100% 아니면 100, 100% 아니면 100%.
대박, 대박.
조그만 걸 찍어.
아!
비행기네.
아!
아, 개딱딱해, 이거.
진짜 와, 뛰어 빨리.
야, 이거 어떻게 먹으려고? 찍고 있어요.
아, 잠깐만.
72번.
이걸로 그거 각인데?
탈락.
아니 그걸로 그니까 각이라니까.
<laughs> 72번 탈락.
뽑아 이 종이를.
잘 뽑아, 잘 뽑아. 나오는 거 맞아? 안 보이는데?
어, 나와, 나와.
아이스크림 있습니다. 뽑아. 40번 권총. 똑같이 권총.
아니 뭐 하는 거야?
아이씨, 너 왜 걷다 놨냐고.
아니
잘한 거지 꽝 돼.
막혀도 안 부신다니까.
아, 그래?
개딱딱해 진짜.
난 몰라, 붙어도. 야, 미친.
<laughs> 지금.
아, 진짜. 씨. 어?
저희 그냥 권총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왜 건져. 죄송합니다. 아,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 뭔데? 이거 몰라? 안녕. 이 중에서 나오네. 아래? 아래 위. 아래, 오케이. 평범. 6등인데? 진짜다.
못하네.
하나, 둘, 셋, 넷 중에서 하나 골라가시면 돼. 자, 이거 오징어 게임 구슬도 나왔어요.
어? 이런 게?
가지고 저리 가, 가자.
콜? 그래.
다 썼어? 배터리?
아니, 있어. 좀만 넣을게.
아, 뭐해? 아, 뭐해? 죽여버릴 뻔했네. 고수.
아, 좀 먹어볼래.
같이 먹어.
오케이, 오케이.
먹어봐. 근데 이거 섞은 건지 안 섞은 건지 모르겠어, 진짜로.
그러게. 아, 안 섞었네.
아니야. 먹으면 섞은 거야.
이래야
내가 왜 안 끊겨?
양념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잘라줘, 잘라줘.
그냥
잘라줘, 잘라줘. 조금. 어. 아, 미친놈. <laughs>
잘라, 잘라, 잘라.
나는 너처럼 인성 나쁜 짓 해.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먹어, 먹어, 먹어.
아, 이거 뭐야?
먹어.
와, 기가 막히네요, 그냥.
그러니까 섞어야.
이렇게 먹어야 돼.
아니. 이걸 먹어야 된다고, 이걸. 사진 찍어드릴?
딱 그거네.
와, 개쩔어.
와.
사람 안 오던데?
이게
아, 피규어 개 이쁘다. 피규어 얼마 할까, 여기? 건강하지 않아?
겁나 비쌀걸?
<laughs> 피규어만 10억 될 것 같은데.
와, 씨. 아, 나 피규어 모으고 싶다.
이거 하나에 300만 원 할걸?
그렇게 비싸다고?
개 비싸.
이게?
이거 하나에 300만 원 할걸? 구하기 힘들잖아. 옛날에 이거 하나에 50만 원 정도에. 이거 하나에 50 정도에. 아마도?
이게?
그 정도 할걸? 진품이면 되게 비싸. 작으면 몇만 원 할걸?
아, 이 말이 맞네. 30이네.
그니까 비싸다니까?
와.
30도 아닐걸? 더 비싸. 진짜로. 장담할게.
<laughs>
2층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
한번 보자.
이런 거 맞아?
먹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몰라. 안 돼. 그냥 뿌려?
아, 이러는 거네.
한 번에 다 뿌리면 위에만 너무 달잖아.
어. 조금씩, 아, 적당히 뿌리자.
적당히 뿌리자. 그만 뿌려 그냥. 아, 느낌 이상해 이거. 달고나 권총으로 죽여버려. 달고나 권총이라 하자. 달고나 권총 괜찮은데?
어, 좋아, 좋아.
아니, 전화했어?
누가 죽는 걸로 할래?
이거 구슬치기에서 진 사람.
어디?
두 개, 다섯.
세 개? 딱 10개인데?
어, 딱 맞다, 딱 맞다, 딱 맞다.
딱 맞네.
이 노래가
게임 뭐 할래?
폴짝.
폴짝? 누구부터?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먼저.
오케이, 가위가위보. 내가 먼저 숨기는 거지. 내가.
지구 애들? 아까 있었잖아. 밑에. 큰 거.
짝.
근데 빅맘이 안 보여. 빅맘을
오케이, 오케이.
이게 한번 찾으려고. 맞지?
나는 봤어. 홀이야. 끝났어, 끝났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6개?
아, 지금부터 진짜. 아까 연습 게임.
몇 개?
짝.
홀이네. 봤어, 나. 난 봤어. 그렇죠, 내놔. <laughs> 아니, 개소리야.
<laughs> 짝, 짝. 0은 짝이야, 형.
개지랄, 개지랄하네.
0, 2, 4, 6, 8.
오바. 몇 번 되나?
네.
때려, 때려, 때려.
세게 때려도 돼?
때려.
진짜?
때려. 아, 빨리 때려.
세게 약하게.
적당히 때려. 적당히 때려.
어차피 이거잖아, 이렇게.
그냥 갖고만 있을게.
야, 나 근데 이거 안 넘어가. 근데 그것도. 아, 잠깐 대사 말하고 정답. 친구야, 나하고 딱지치기 할래?
아, 바쁜데.
너가 내 조건을 볼게. 너가 나한테 지면은 5만 원을 주면 되고, 너가 나한테 이기면은 내가 10만 원을 줄게. 할래?
그래.
바로 할까?
하자.
너 딱지 골라봐. 두 개 있거든? 뭐 할래?